안녕하세요. 마늘밭에 나왔습니다. 홍산마늘. 역시 요즘 마늘의 대세가 어, 홍산마늘인 것 같아요. 잘 자라고 병도 그렇게 없고 마늘도 맛있고, 에, 그리고 중국산하고 에, 구별이 되는, 마늘을 깠을 때 위에가 약간 푸리딩딩 하는 그런 색깔이 나와서 절대 중국산을 홍산 마늘이라고 속일 수가 없, 없거든요. 마늘의 한국화 홍산 마늘이 될 것 같네요. 여기 홍산 마늘은 터널 재배한 홍산 마늘입니다. 두둑 두 개는 홍산마늘, 이쪽 약간 노리끼리 한 거는 일반 마늘입니다. 일반 마늘. 똑같이 터널 재배한 일반 마늘이고요. 자, 바로 옆에 홍산마늘, 터널 재배의 홍산마늘입니다. 홍산마늘, 이쪽은 일반 마늘입니다.